육. 연구 전략 수립. 틈새 시장 찾기. 이 장에서는 모든 과학 분야에서 성공을 보장하기 위해 효과적인 연구 전략을 수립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측면을 다룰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열정을 갖고 있는 연구 분야를 식별하는 방법을 살펴보고 연구와 지식의 기존 격차를 인식하는 방법을 검토하고 다양한 연구 옵션의 장단점을 가늠하는 최선의 방법에 대해 논의할 것입니다. 또한 연구 전략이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달성 가능한지 확인하는 방법과 연구 성공을 측정하고 검증하는 방법 개발의 중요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연구가 과학계에 미칠 잠재적 영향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장을 읽으면 자신에게 맞는 연구 전략을 수립하고 완성하는 데 필요한 지식과 도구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연구 전략 수립이 성공의 필수적인 이유. 여러분이 열정을 갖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확인하기. 가장 열정적인 분야를 식별하여 과학자로서의 여정을 시작하는 것이 성공을 찾는 열쇠입니다. 관심 있는 과학 분야에서 현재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잘 이해하려면 광범위한 연구를 수행해야 합니다. 이 연구에는 최신 연구 논문 검토, 지식의 다양한 격차 탐구, 과학 분야에서 사용되는 도구와 방법에 대한 학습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필드. 해당 분야가 무엇을 포함하는지 잘 파악한 후에는 해당 분야의 전문가 및 멘토와 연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트워킹 이벤트, 온라인 포럼 또는 기존 연락처를 통해 잠재적인 멘토 및 전문가에게 연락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현장에서 성공을 거두는 데 귀중한 조언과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와 연결하는 것 외에도 관심 분야에 초점을 맞춘 커뮤니티 및 조직에 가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최신 연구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고 다른 과학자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하며 일반적으로 최신 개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주제를 더 잘 이해하고 자신의 연구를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이러한 커뮤니티 구성원으로부터 도움을 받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더 큰 그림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당 분야에 대한 높은 수준의 열정과 호기심을 유지하고 발전을 위한 동기를 유지하십시오. 올바른 사고방식과 태도를 가짐으로써 동기를 부여받고 연구를 꾸준히 진전시킬 수 있습니다. 위의 사항을 수행함으로써 여러분은 연구 전략을 수립하고 한국에서 성공적인 과학자가 되는 길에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열정을 파악하고 해당 분야를 연구하고 전문가 및 멘토와 연결하고 관련 커뮤니티에 참여함으로써 앞으로 나아가는 데 필요한 지식과 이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와 헌신으로 목표를 달성하고 잠재적으로 노벨상 수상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연구와 지식의 격차인식.
효과적인 연구 전략을 수립하고 틈새 시장을 찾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측면 중 하나는 연구와 지식의 기존 격차를 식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격차를 줄이는 것은 성공을 향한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과학계에 의미 있는 기여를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이 열정을 갖고 있는 과학 분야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가장 관심이 있는 과학 분야를 식별하는 것은 연구를 위한 강력한 기초를 제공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미 알려진 것과 아직 알려지지 않은 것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해당 분야의 기존 연구를 분석해야 합니다. 지식의 기존 격차를 탐색하고 연구함으로써 이러한 격차를 메울 때 얻을 수 있는 잠재적 이점을 식별하고 연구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열정을 갖고 있는 과학 분야를 찾은 후에는 해당 분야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방법을 공부해야 합니다. 이는 연구에 접근하는 가장 좋은 방법과 원하는 결과를 얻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도구 및 기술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특히 중요합니다. 현장의 전문가 및 멘토와 연결하는 것도 귀중한 조언과 지침을 제공할 수 있으므로 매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구와 지식의 격차를 확인한 후에는 다양한 연구 옵션의 장단점을 평가해야 합니다. 잠재적인 연구 옵션을 식별하고 연구의 목적과 목표를 고려하는 것이 가장 좋은 시작점입니다. 또한 각 연구 옵션의 잠재적인 위험과 이점을 분석하고 어느 것이 가장 적합한지 결정해야 합니다. 연구는 달성 가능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올바른 리소스가 있는지 확인하고 그에 따라 시간을 할당하고 관리 가능한 섹션으로 나누십시오. 연구의 타당성을 보장하려면 정확성을 측정하는 방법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를 검증하는 데 적합한 도구와 기술을 식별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또한 테스트 결과를 분석하고 전문가의 피드백을 반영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연구가 과학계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십시오. 어떤 잠재적인 글로벌 영향이 있을 수 있는지 고려하고 연구 결과로 누가 이익을 얻을 수 있는지 식별하십시오. 연구와 지식의 기존 격차를 인식함으로써 과학계에 의미 있는 기여를 하고 성공으로 이어지는 효과적인 연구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다양한 연구 옵션의 장단점 비교. 어떤 연구를 추구할지 선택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각 옵션의 장단점을 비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조사 옵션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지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잠재적인 연구 옵션 식별. 잠재적인 연구 옵션을 고려할 때 관심을 끌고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영역을 찾으십시오. 스스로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해보세요. 나는 어떤 분야에 열정을 갖고 있는가? 이 영역 내에서 어떤 새로운 질문을 할 수 있나요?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나요? 잠재력이 있는 영역을 찾았다면 이제 더 자세히 조사하고 장단점을 따져볼 때입니다.
연구의 목적과 목적을 고려. 잠재적인 연구 옵션을 식별한 후에는 연구의 목적과 목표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함으로써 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나는 무엇을 배우고 싶은가? 이 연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나는 무엇을 성취하고 싶은가? 연구의 목적을 파악한 후에는 잠재적인 장단점을 평가하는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잠재적 위험 평가 및 분석. 다양한 연구 옵션의 장단점을 평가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잠재적인 위험을 평가하고 분석하는 것입니다. 다음과 같은 질문을 고려해 보세요. 이 연구와 관련된 위험은 무엇입니까? 잠재적인 윤리적 문제가 있나요? 무엇이 잘못될 수 있나요? 위험을 식별한 후에는 연구를 계속하는 것이 좋은 생각인지 여부에 대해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각 연구 옵션이 여러분에게 어떤 이점을 주는지 탐색. 각 연구 옵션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연구를 통해 어떤 기술을 얻을 수 있나요? 나는 어떤 개인적 성장을 경험할 수 있나요? 이 연구가 내 경력에 어떻게 도움이 될까요? 각 연구 옵션의 장단점을 비교하면 정보에 근거한 결정을 내리고 여러분의 필요에 가장 적합한 연구 옵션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연구 옵션의 장단점을 비교하여 어떤 연구 경로가 자신에게 적합한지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올바른 틈새 시장을 찾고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는 의미 있는 연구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연구 전략 수립, 구조와 성취 가능성의 기술 습득. 잘 구성된 연구 전략을 갖는 것은 기술 수준이나 전문 분야에 관계없이 모든 과학자에게 필수입니다. 독립적인 프로젝트를 진행하든 팀의 일원이든 관계없이 좋은 계획을 세우면 시기적절하고 효과적인 방식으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 섹션에서는 체계적이고 달성 가능한 연구 전략을 수립하는 방법에 대해 논의합니다. 연구 전략 수립의 첫 번째 단계는 수행해야 할 연구 단계를 식별하는 것입니다. 이는 연구의 목적과 해결하려는 문제를 고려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모든 정보, 관찰, 데이터 포인트를 주의 깊게 고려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쉽게 실행할 수 있는 완전한 전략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 단계를 파악한 후 다음 단계는 일정과 이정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계획을 체계적으로 유지하고 순조롭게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잠재적인 지연이나 장애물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정과 이정표를 설정할 때 사용 가능한 리소스와 프로젝트 기대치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모두 고려하면 성공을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 단계는 연구 전략의 각 단계에 적합한 자원을 할당하는 것입니다. 이는 필요한 도구와 기술뿐만 아니라 이와 관련된 비용도 고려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단계마다 다른 도구와 기술이 필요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필요한 사항을 미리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를 관리 가능한 섹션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대규모 프로젝트를 더 작고 완료하기 쉬운 작업으로 나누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잠재적인 개선 영역이나 잠재적인 장애물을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연구를 구성하면 프로세스에서 어떤 단계도 건너뛰거나 잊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단계를 따르면 체계적이고 달성 가능한 연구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시간을 들여 프로세스의 각 단계를 적절하게 계획함으로써 적시에 프로젝트를 완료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리소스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획을 사용하여 프로젝트가 의도한 목표를 달성하는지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연구의 타당성 측정. 연구의 성공을 보장하려면 연구의 타당성을 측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결과의 정확성과 데이터를 얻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확신을 가져야 함을 의미합니다. 연구의 타당성을 보장하기 위해 정확성과 고품질 결과를 보장하기 위해 취해야 할 특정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검증에 적합한 도구와 기술을 식별하는 것입니다. 이는 결과의 정확성을 확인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측정 도구와 기술을 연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양한 유형의 연구에는 다양한 측정 기술이 필요하므로 연구에 적합한 방법을 찾는 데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올바른 도구와 기술을 식별한 후에는 테스트 결과를 분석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결과가 기대와 일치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데이터를 철저히 조사해야 합니다. 또한 해결해야 할 결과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예상치 못한 문제도 고려해야 합니다. 다음 단계는 결과를 사용하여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데이터가 확보되면 결과를 분석하고 연구에 가장 적합한 조치를 결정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추가 검증 테스트나 전략 변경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결정이 신중하게 고려되었고 데이터로 뒷받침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단계는 전문가의 피드백을 통합하는 것입니다. 연구의 타당성을 보장하려면 과학 분야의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잠재적인 문제에 대한 추가 통찰력을 제공하고 결과의 정확성에 대한 추가 보증을 제공합니다. 다음 단계를 수행하면 연구의 타당성을 측정하고 정확하고 높은 품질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과가 신뢰할 수 있고 신뢰할 수 있다는 확신을 주기 때문에 과학 분야에서 성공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연구의 타당성을 측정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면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연구의 성공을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구의 영향 이해하기. 연구 전략을 세울 때 여러분의 연구가 과학계에 미칠 영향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연구의 영향을 분석하고 잠재적인 글로벌 영향을 평가하고 다른 과학자에게 미치는 가치를 이해해야 합니다. 작업의 영향을 알면 연구 결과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을 식별하고 연구 결과의 범위를 확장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의 영향 분석. 첫 번째 단계는 여러분의 연구가 미칠 수 있는 잠재적인 영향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과학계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누가 이를 활용할 것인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다양한 환경에 적용될 수 있는지 고려하십시오.
다음과 같은 질문을 자문해보세요. 내 작업으로 누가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내 연구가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내 연구가 기존의 과학적 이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잠재적인 글로벌 영향평가. 여러분의 연구가 전 세계적으로 과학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기술과 의학의 발전 측면에서 여러분의 연구가 전 세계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내 연구가 전 세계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까? 내 연구 결과가 향후 연구의 기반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연구의 가치 이해. 여러분의 연구는 과학계에 매우 귀중한 것이므로 그 가치와 중요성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작업이 어떻게 다른 사람의 삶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다양한 분야의 기술과 이해를 발전시키는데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내 연구가 사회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까? 다른 연구자들이 내 연구 결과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나요? 여러분의 조사 결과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사람 식별. 연구에 있어서는 자신의 연구 결과로 누가 가장 많은 혜택을 얻을 것인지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연구가 누구에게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다양한 상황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내 연구를 통해 누가 가장 많은 혜택을 얻을 것인가? 내 결과가 다른 설정에서 어떻게 사용될 수 있나요? 연구 범위를 확장하는 방법 탐색. 연구 범위를 어떻게 확장할 수 있는지 고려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연구 결과를 과학계와 공유하고 여러분의 연구에서 최대한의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내 연구를 과학계와 어떻게 공유할 수 있습니까? 내가 찾은 결과의 이점을 어떻게 최대화할 수 있습니까? 요약. 이 장에서는 추구할 올바른 연구 전략을 효과적으로 선택하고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연구와 지식의 기존 격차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관심 있는 과학 분야를 식별할 필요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연구 옵션의 장단점을 신중하게 평가하고 선택한 연구 전략이 잘 구조화되어 달성 가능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 장에서는 또한 연구의 타당성을 측정하고 연구가 과학계에 미치는 잠재적 영향을 인식하는 방법을 개발해야 할 필요성에 대해 조명했습니다. 일반적인 실수 피하기. 연구 전략을 세울 때 하지 말아야 할 일 알기. 많은 사람들은 노벨 과학상을 추구하는 것이 단순히 열심히 일하고 행운을 누리는 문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직업 윤리를 갖고 적시에 적절한 장소에 있는 것이 성공을 달성하는 중요한 요소이기는 하지만 누군가가 노벨상 수상자가 될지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덜 분명한 다른 요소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저지르는 가장 흔한 실수 중 하나는 자신이 추구하려는 연구 유형에 대해 충분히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자신이 어떤 일을 하게 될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채 연구 프로젝트에 뛰어들어 자원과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
관심 있는 과학 분야를 식별하고 연구와 지식의 기존 격차를 이해하고 다양한 연구 옵션의 장단점을 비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모든 요소를 주의 깊게 고려하지 않으면 연구 노력이 뒷받침되지 않을 수 있으며 성공으로 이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흔히 저지르는 두 번째 실수는 잘 구조화되고 달성 가능한 연구 전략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달성하려는 목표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갖고 있을 수 있지만 전략을 계획하고 한계를 분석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지 않으면 그 과정에서 쉽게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 해당 분야의 다른 연구와 비교하고 기여도를 인정받을 수 있도록 연구의 타당성을 측정하는 방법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저지르는 세 번째 실수는 자신의 연구가 과학계에 미치는 영향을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많은 과학자들은 자신의 연구가 변화를 가져오려면 획기적이고 혁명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지만 이것이 반드시 사실은 아닙니다. 과학적 지식 기반에 대한 작은 기여라도 매우 중요할 수 있으며 아무리 작더라도 연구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잠재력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노벨 과학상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는 명백하지 않은 많은 것들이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자신이 추구하는 연구 유형을 이해하고 체계적이고 달성 가능한 연구 계획을 세우고 자신의 연구가 과학계에 미칠 잠재적 영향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의 노력이 헛될 수도 있습니다.